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요, 분당에 모임이 있어 왔다가 분당 서현역 근처에 어, 사주를 잘 보는 분이 계시다 해가지고 오늘 제가 어, 만나보러까지 왔습니다. 사주를 잘 보는 분이요, 바로 이분이에요. 여기 이분인데, 제가 인터뷰에 응하면은 영상을 그분 얼굴을 이제 담을 수 있고, 인터뷰에 응하지 않으면은 목소리만 몰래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분한테 출발. 안녕하세요, 문곡 선생님. 그 일단 이렇게 촬영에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네.
만약에 촬영을 안 해주신다면 제가 목소리 몰래 따려고 했거, 했거든요.
네.
제가 오늘 그 우리 문곡 선생님이 사주를 잘 보신다 그래가지고 멀리 대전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사실은 다른, 다른 모임 겸해서 이렇게 왔거든요.
음, 음.
제 사주를 좀 감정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에, 생년월일 시는 어떻게 됩니까?
예, 제 생일은 천구백육십육 년 음력입니다.
예, 예,
육십육 년 사월 땡땡일 땡땡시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관상부터 시작해 볼게요. 두 손으로 이마를 쫙 올려 보세요.
네.
머리카락 난 선을 보려는 겁니다.
네.
오케이. 어, 장남의 이마를 갖고 있어요. 장남의 이마. 만일 내 위에 형님이 있다 하더라도 집안의 기둥은 내가 돼야 돼요. 어, 그러면 형보다 내가 경제력이 더 좋거나 아니면 효도하는 마음, 효심이 깊거나 해서 아직 아직 안경 쓰면 안 돼요. 에, 집안의 기둥 역할은 내가 돼야 된다. 어, 머리가 겁나 좋아요. 예, 학창시절에 성적이 나빴다면 그건 머리 탓은 아니다. 그때 노는 친구들과 어울려 다녔거나 예체능이라든지 게임이라든지 뭐 엉뚱한 데 내가 관심을 빼앗겼기 때문이지, 남들 하는 만큼만 노력을 하면 나는 무조건 상위권 성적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예, 학창시절의 성적은 예, 내 아이큐 탓은 절대 아니다. 노력 탓이다. 자, 호기심이 매우 강한 편이에요. 호기심쟁이야. 길 가다가 특이한 걸 목격하면 나도 모르게 자꾸 발이 멈추려고 해요. 예를 들어 사람들이 수십 명이 모여서 뭔가 구경하고 있다. 그러면 나는 발걸음이 떼지지 않는다. 호기심을 채워야 돼.
삼십 대 중반에 내 인생에 어려움이 들어왔어요. 삼십 대 중반에. 가족 문제로 속썩였거나 직장 문제로 속썩였거나 아니면 뭐 돈 문제든 건강 문제든 나는 삼십 대 중반에 어려움을 겪어야 돼요. 자, 자존심이 너무 세. 우리 이 선생님에게 자존심을 빼면 국물밖에 남는 게 없다.
네.
왕자존심이에요. 왕자존심. 애가 몇 명이 있나요?
네. 어, 딸 하나 있고요.
네.
첫 번째 딸, 그 다음에 아들, 아들이 있습니다.
아, 삼남매네.
네.
자식 중에서 나랑 멀리 떨어지려는 자식이 곧 생기려고 그래요. 어, 얼굴 보기가 힘들어진다. 예를 들어서 뭐 외고를 들어가서 저 지방에 에, 외, 외고나 에, 대학교 먼 지방으로 에, 합격을 해서 간다든지 아니면 에, 유학을 떠난다든지 에, 그래서 얼굴을 보기가 좀 힘들어지는 자식이 나오려고 하고 있다. 자, 고개를 옆으로 구십 도 틀어볼게요. 잠깐 대기. 에, 반대로 구십 도. 오케이 됐어요. 욱할 때가 많아. 분노가 확 올라올 때 요때 조심해야 돼요. 홧김에 주변 사람한테 심한 말을 하고 후회하지 않도록 해야 된다.
예.
그래서 에, 감정 조절에 실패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내가 어렸을 때 부모님 중에 누가 고생을 했어. 그러면 돈 문제나 직장 문제, 부부간의 애정 문제, 건강 문제, 뭔가 내 부모님 중에 한 사람은 잘 안 풀렸어요. 어, 나는 호흡기에 약점이 있어요. 혹시 담배 태우나요?
아, 담배 안 핍니다.
아, 다행이네. 공기 나쁜 환경을 피해야 돼. 예를 들어서 건설, 토목, 인테리어 현장, 먼지 많잖아요.
음,
이런 거 별로 안 좋아요.
음,
또 에, 연기가 많이 나는 환경, 이런 데 별로 안 좋아요. 이런 곳에서 오래 노출되면 나이가 들수록 환절기에 감기 잘 걸리거나 알러지성 비염, 심지어 천식으로 고생한다.
네.
자, 두 손을 이렇게 얼굴 옆으로 대봅시다. 아, 되게 성실한 사나이야. 직장에서 매우 성실해. 그 이유는 남보다 책임감이 강해서 그래요. 만일 내가 일을 펑크냈어. 그래서 같은 팀원, 동료들에게 민폐를 끼치면 우리 이 선생은 굉장히 미안해요. 그래서 그런 거 욕먹지 않으려고라도 내가 맡은 일은 어떻게 하든지 완수한다. 어떻게 하든지 완수한다. 자, 두 손을 앞으로 쭉 뻗어 볼게요.
자, 뒤집어 봅시다. 아, 생각이 되게 많네. 생각이 좀 너무 많은 편이에요. 이 환상과 공상에 빠지기가 쉬운 그런 손금이야. 인간관계는 차고 냉정해요. 한번 마음이 떠나면 그 사람 다시는 꼴도 보기 싫어. 또 가까운 가족이나 후배, 부하 직원한테 가끔 돌직구를 던져요. 이 직설화법으로 사람 마음을 아프게 하는 표현을 주의해야 돼요. 지금 소화기 쪽이 약해지고 있어.
어머, 어떻게, 어머, 어떻게 하세요, 그거?
이러다가 이게 손금에 나와요. 이게 관리가 잘못되면 만성 위염이나 위궤양으로 발전할 수도 있어요. 역마살이 있어. 어, 외국에 출장 많이 나가거나 전국을 무대로 비행기 많이 타거나 심지어 나는 나이가 들면 은퇴하고서 외국에 장기간 체류할지도 몰라요. 뭐 요즘 유튜브 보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동남아 뭐 육 개월 살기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에, 역마살이 나이가 들수록 증가한다.
네. 네.
자, 오른손잡이입니까? 왼손잡이입니까?
오른손잡이입니다.
오른손잡이. 오케이. 자, 내 직장운은 되게 좋은 편이에요. 직장운이 좋은 사람은 규모가 작아도 그 업계에서 이름을 들으면 알만한 좋은 직장을 들어가거나 아니면 아예 규모가 큰 직장을 들어갈 수 있어요. 중견기업이나 대기업, 공기업 이런 데 가능하다. 자, 그런데 육십 세 정도가 직장 생활의 한계로 나와요. 육십 세 정도가. 네, 그 이상 직장 생활하는 건 힘들고, 그 뒤에는 아마 개인 사업이나 뭔가 프리랜서 같은 걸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현재 직장일 별로 재미가 없어요. 일에 대한 열정, 재미가 아주 바닥을 기고 있어. 그러면 처음 이 일을 시작할 때 갖고 있던 일에 대한 열정이 지금 바닥을 보이고 있다. 바닥을. 지금 직장을 다니면 영혼을 집에 놔두고 몸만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예, 열정이 떨어져서 상승세가 지금 부족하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사주를 풀어봅시다.
에, 가장 최근에 건강이 좀 나빴던 때가 있었나요? 예를 들어 코로나, 독감으로 고생했거나 교통사고 당했거나 팔다리 깁스했거나 뭐 아무거라도.
예, 뭐 교통사고나 뭐 그런 거 팔다리 기후 건 없고요.
예.
이천이십이 년 팔월 초에 코로나 걸렸었어요.
예. 아, 아팠나요?
아유, 엄청 아팠죠.
오케이.
거의 뭐 혼수 상태까지 빠졌어요.
이야, 그럼 응급실 갔었나요?
그 병원에서 받아주질 않아서요. 그냥 집에, 시골집에 와서 혼자 있었습니다.
아, 이야, 이거 상수사.
죽는 줄 알았어요, 그때.
음, 그러네요. 그때 건강이 안 좋은 그런 시기였어요. 자, 우리 이 선생이 어떤 그릇을 갖고 태어났나 나의 틀을 먼저 알려줄게요. 참 정이 많은 사나이예요. 인간관계의 정에 휘둘르기가 딱 좋아. 반면에 같은 남자를 친구나 동료로 사귈 때 우리 이 선생은 함부로 정을 주지 않아요. 내 친구가 될 사람들은 극소수만 가능해. 숫자도 많으면 나는 관리하는데 머리 아파. 많아봐야 두세 명. 이 친구들 위주로 반복적으로 만나고 이 친구들한테만 내 속마음을 털어놔요. 가족 간의 불화라든지 직장에서의 괴로움, 미래에 대한 불안한 마음, 이런 속 깊은 얘기는 오직 정을 나눈 이 소수의 친구들과만 나눈다. 다행스러운 일은 돈복이 있는 사주예요.
네, 네,
돈복이 있다. 우리 이 선생 일생에 한 번 큰 돈을 벌 기회가 있어.
네.
이게 한 번이니까 별거 아닌 듯한데 우리나라 국민의 팔십 퍼센트는 한 번조차 기회가 없어요.
음, 그래요?
예, 이 보통 사람 팔십 퍼센트는 가진 전재산이 집 한 채야.
네,
이 집 한 채가 자기 거라고 착각을 하는데 삼십 년 동안 원리금을 죽어라고 매달 벌어야 오십 대 초중반이 돼서 원리금을 다 갚으면 그때 비로소 자기 집이 되는 거예요.
예,
그때까지는 내 집이 아니야. 은행 집이야.
네,
그거는 중간에 직장을 잘리거나 사업 실패로 은행에 원리금을 체납해서 경매가 넘어가면 그 순간에 알게 돼. 아, 이게 에, 토지 대장에는 내 집으로 돼 있었지만 에, 실제로는 에, 이게 은행 거였구나.
네,
오직 이십 퍼센트의 사람들만이 일생에 한번 큰 돈을 벌 기회가 있어요. 그런데 바로 우리 이 선생한테 그런 기회가 있어.
네,
그 기회만 잡으면 아주 큰 재물을 얻을 수 있다. 아주 큰 재물.
네,
그거를 잡아야 돼요. 자, 하늘은 나에게 기회만을 줘.
네,
자동으로 나를 부자로 만들어 주지는 않아요.
기회가 왔을 때 우리 이 선생께서 행동에 나서야 돼. 그때 투자를 하든 창업을 하든 액션을 취해야 하늘이 준 기회가 내 호주머니로 들어온다. 자, 이제부터 나의 약점을 알려줄게요.
예, 예.
일단 나는 인생의 경쟁자가 너무 많아.
어머, 그래요?
네. 내가 원하는 꿈과 목표가 있으면 다른 경쟁자들이 같은 목표를 노려요. 이 사람들과 싸워 이겨내야만 내가 원하는 걸 얻을 수 있어. 내 인생에 공짜는 거의 없다. 뭔가를 얻어내려면 내 땀과 노력을 투입해서 경쟁자보다 한 발이라도 앞서가야만 내가 원하는 걸 손에 얻을 수 있어요. 예를 들자면 내가 원하는 대학교에 합격하려고 할 때 경쟁자, 내가 원하는 전공학과에 들어가려고 할 때 경쟁자, 내가 원하는 회사에 취업하려고 할 때 경쟁자, 승진하려고 할 때 역시 비슷한 시기에 승진 대상자와 경쟁, 또 내가 원하는 여자와 데이트하려고 할 때, 결혼하고 싶을 때, 그때도 항상 경쟁자들이 주변에서 내 발목을 잡는다.
네.
이게 참 문제예요. 자, 그 다음 문제는 자존심이 너무 세. 아까 얼굴에서도 자존심이 세다고 나오는데, 에, 여기 사주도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똥꼬집과 자존심이 굉장히 높아. 굉장히 높다. 에, 여기에 또 나의 약점이고, 그 다음에 아까 돈을 벌 기회가 한번 온다고 그랬는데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 바꿀지 아니면 잡고 나서 바꿀지는 알 수 없지만 나는 한 우물을 못 파요. 업종과 직종이 꼭 변화하게 돼 있어.
네.
대학교 어, 졸업했나요?
네, 졸업했습니다.
전공이 뭔지?
전공 기계공학입니다.
아, 기계공학. 그러면 나중에 나는 기계와 전혀 상관없는 분야의 일을 하게 돼 있어요. 예, 업종과 직종이 바뀌기 때문에 그렇다.
네.
자, 이제 세부적인 운풀이로 들어가 볼게요.
네.
오십 대 중반부터 육십 대 중반까지 십 년간 벌어질 중요한 사건들을 몇 개 알려줄게요.
네.
여기서 내가 안 좋은 사건을 예측해도 실망할 필요 없어요.
네.
미리 마음에 대비를 하면 안 좋은 사건 얼마든지 피해가거나 설령 사건을 만나더라도 충격을 최소화시킬 수 있다. 지금 내 부모님하고 장인 장모 네 분 중에 누가 생존해 계시나요?
아, 저희 부모님, 양부모님은 다 돌아가시고요.
네.
처갓집 장인 장모님만 생존해 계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에, 지난 삼 년간 가까운 가족 중에 돌아가신 분이 있었나요?
없었습니다.
아, 그러면 이 장인 장모님이 내 나이 육십 대 중반 전에 위험해. 나이가 많을수록 나와 이별 확률이 높은데 지금 현재는 장인 장모님이 제일 고령이시기 때문에 이분들 중에 누군가가 내 곁을 떠날 확률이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네.
뭐 이쪽 처가든 본가든 뭐 할머니 할아버지는 다 돌아가셨겠죠.
네.
예, 그러면 역시 최고령은 장인 장모님이기 때문에 에, 그 마음의 준비가 필요하다.
네. 네.
자, 그리고 요 십 년간 교통사고 위험이 매우 높아요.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자가용을 팔아버릴까요? 모든 이동수단은 다 교통사고 만들 수 있어요. 항공기, 선박, 버스, 지하철, 열차. 또 아직도 배달의 민족 오토바이 같은 거 많이 돌아다녀요.
네.
카카오 자전거, 전동 킥보드, 겨울에 가족과 놀러간 스키장, 이거 다 교통사고 만들 수 있다.
네. 네.
어, 그러면 내가 항공기 탔다가 사고 나면 목숨이 위험하겠네요? 절대 안 죽어요. 요 십 년간 나는 어떤 교통사고를 크게 당해도 목숨은 유지된다. 아, 그래서 예, 목숨이 끊어지지 않으니까 예, 걱정하지 말아요. 자, 다만 요 십 년간 스트레스가 매우 높아. 요게 문제예요. 우울증, 불면증, 잘못하면 공황장애까지 와서 약 처방을 받을 수도 있다. 자, 그리고 요 십 년 중에 직장의 변동운이 매우 강해요.
네.
그러면 아무리 좋은 대기업에 다녀도 이때 나는 중간에 사직, 뭐 지금 나이로 봐서는 뭐 퇴직해야 한다, 뭐 이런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네.
지금 우리 회사는 몇 살까지 저기 근무가 가능한가요?
예, 제가 만으로 오십팔 세인가 그런 것 같은데요.
네.
요즘 만으로 따지잖아요, 회사에서.
맞아요.
만으로 육십이 세 되는 날 퇴직, 퇴직합니다. 그래서 현재 제가 사 년 남았습니다.
어, 야,
만 사 년. 제가 궁금한 게 과연 사 년을 버틸 수가 있을까? 좀 걱정이 됩니다.
네. 지금 봐서는 조금 아슬아슬해요. 아까 손금에서도 육십 대 초반까지 가면 직장이 멈추는 걸로 돼 있는데 지금 그게 거의 퇴직 시점과 일치하거나 그보다 조금 일, 이 년 빠를 수가 있어요. 빠를 수가 있다. 자, 요 십 년간 나는 나의 노력을 통해서 큰 돈을 벌 기회가 여러 번 지나가요. 여러 번. 중요한 거는 꽁돈은 없어. 예를 들어서 에, 뭐 복권에 당첨된다든지 뭐 빠찡코에서 어, 잭팟이 터진다든지 이런 꽁돈은 아니야. 나의 노력을 통해서 버는 돈이에요. 에, 그 중에는 뭐 사업 찬스도 있었는데 뭐 직장인이 사업 손대기는 힘들었을 테고, 에, 다행스러운 건 올해 유월부터 두 번째 돈 벌 기회가 있어요.
어, 그래요?
올해 유월부터야. 이걸 잡아야 돼.
올해, 올해 을사년이요?
네, 맞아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여름부터요?
네. 네.
어머, 그래요?
에, 그래서 특히 투자에 주목해야 됩니다. 투자. 에, 투자를 통해서 큰 돈을 벌 기회가 있는데, 투자면 주식, 코인, 뭐 선물매매, 옵션 거래, 아니면 부동산 투자인데, 특히 권유하고 싶은 건 부동산이에요.
아, 그래요?
부동산.
그래서?
그래서 지금부터 부동산에 관심을 좀 가져야 된다. 가져야 돼. 자, 그리고 에, 작년과 올해 이 년에 걸쳐서 판이 바뀌려고 하고 있어요. 기존의 판 대신에 새로운 판에서 새롭게 꿈과 야망을 펼치려고 한다. 일, 일터가 변화하려고 그래요. 일터가.
네.
그러면 이직, 부서나 지점의 이동, 새로운 업무나 프로젝트 팀에 참여하거나 퇴직하는 거. 이게 바로 일터가 새롭게 변한다는 의미예요. 아쉬운 건 지금 내 운세가 하락세야.
아하.
하락세야. 그래서 뭔가 판이 바뀐다는 게 나한테 썩 유리하지는 않아요. 불리한 환경으로 지금 판이 바뀌려고 한다. 에, 특히 올해 나는 에, 관재수가 들어와요. 관재수. 법적인 사건에 휘말릴 수 있다. 자, 그런데 올해 유월까지와 유월 이후의 관재수가 내용이 틀려. 에, 내 생일이 유월이기 때문에 유월을 변곡점으로 해서 나는 일의 변화가 꼭 일어나게 돼 있어요. 일어나게 돼 있다. 그래서 올해 유월까지, 정확히는 작년 유월부터 올해 유월까지 관재수가 오면 그건 나와 가까운 사람에게 일어나는 일이 나한테 영향을 미치게 돼 있어요. 첫 번째가 부인이야. 부인에게 관재수가 생기면 그게 나한테는 뭔가 안 좋은 영향을 끼쳐요. 예를 들어서 부인이 뭐 이웃하고 크게 다퉜는데 그게 뭐 경찰을 부르는 상황으로 간다든지 법적 소송으로 간다든지, 그럼 내 가까운 가족이니까 나도 거기에 휘말릴 수밖에 없어. 지금 아까 애가 세 명이 있었다고 그러는데 제일 작은 애가 몇 살이죠?
아내가 지금 국민학교 오 학년입니다.
오 학년은?
이십일 년에는 국민학교 육 학년이죠.
아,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사는 집이 아파트다. 근데 뭐 막내가 막 장난 심하게 치다가 밑에 집에서 층간소음에 불만을 품고 올라왔어요. 그때 부인이 잘 뭐 얘기를 하다가 서로 감정이 격해져서 경찰을 불렀어요. 그러면 퇴근 후에 내가 와서도 그 난리 부르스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일 순위는 내 부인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부인이 불조심해야 돼. 불조심하라. 예를 들어 요리를 하다가 피곤해서 깜빡 잠이 들었는데 그게 막 그 가스불을 꺼지지 않아 가지고 아주 그냥 연기가 꽉 차고 막 이 난리가 났어. 그래서 막 밖에서 소방차가 몇 대가 출동을 하고 어 난리 부르스를 치면은 이런 것도 또 관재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부인은 불조심해야 돼. 불조심.
네.
예. 지금 있는 직장 얼마나 좋은 데인지 모르겠는데 올해 유월 전까지 나 이직 찬스가 있어요.
그래요?
이직 찬스가 있다. 그래서 혹시라도 현 직장에 불만이 많다. 그러면 올해 유월까지 이직을 한번 적극적으로 타진해 볼 필요가 있어요. 나를 필요로 하는 꽤 큰 기업이 나타날 거예요.
네. 네.
중견기업이나 대기업, 공기업, 예, 이런 데가 예, 발생한다.
네.
자, 그리고 예, 자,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 받을게요.
네. 그 제가 아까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지금 직장운이 거의 다 됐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음. 음.
지금 직장이 사 년 남았는데 사 년간 버틸 수가 있을까 정말 제가 걱정하고 있어요, 지금.
음. 요거 아슬아슬해요.
아슬아슬.
아슬아슬해. 그래서 에, 아까 내가 관재수가 에, 유월을 기점으로 성격이 변한다라고 그랬는데 유월 이전에는 내 부인과 관련해서 관재수가 발생할 수 있다면 유월 이후에는 내가 관재수의 대상이 돼요. 그럼 예를 들어 이때 내가 직장에서 관재수가 발생을 하면 이게 퇴직의 사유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유월 이후에는 내 업무 처리, 행동 거지에 굉장히 주의가 필요해요. 사실은 이미 큰 위기가 몇 년 전에 있었어.
네.
여기 보면 이천이십이 년이나 이십삼 년도에 이 직장에서 이 강력한 이게 이직 퇴직 운이 들어오는 시점이 이천이십이 년과 이십삼 년이었어요. 그래서 임인년과 계묘년은 나에게 직장에서 굉장히 안 좋은 시기였어.
지금 그때와 같은 일이 벌어지면 거의 내가 볼 때는 뭐, 에, 퇴직하거나 사직하게 될 거예요. 근데 일단 큰 고비는 넘었어. 하지만 에, 아주 안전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아까 손금도 그렇고, 에, 나는 에, 내 퇴직 시점까지 버티는 게 좀 아슬아슬하다.
네, 네,
아슬아슬하다. 자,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
네. 그 직장을 그만두게 되면 제가 갈 자리는 현재가 현재는 시골 고향이거든요.
어, 시골 고향.
예, 고향에 가서 조용히 농사 짓고 초여에 묻혀 살려고 그러는데, 예, 초여에 묻혀 살까요?
예.
아니면 새로운 직장이 구해질까요? 아니면 뭐
어, 새로운 직장 구할 수 있어요.
구할 수 있어요?
예, 구할 수 있다. 가만히 있어 보자. 아까 만으로 육십이 세 퇴직이라고 그랬는데 이게 몇 년도죠? 지금 오십, 오십구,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이 세니까요. 지금 일사, 저, 지금 기유입니다. 기유, 기유년 사월 달.
기유년의 나에게는 예, 예, 새로운 직장, 그것도 괜찮은 직장에 취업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이거를 잡아야 되겠어. 이거.
기유년이요?
예.
이십구 년이요?
예. 그래서 예, 요때가 나에게는 취업 찬스니까 에, 낙향하지 말고 좀 한 일 년 정도 쉬면서 그동안 못했던 에, 여행도 좀 해보고 취미생활도 해보고 하면서 에, 정신을 좀 리프레시하고 그러고 나서 취업을 하면 그게 내 마지막 직장이 될 수 있다.
네.
그래서 에, 현재 직장 외에도 나는 다른 새로운 직장에 취업 가능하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 없겠어요.
네.
또 추가 질문.
네. 저희 아버지가 칠십 대 중반에 칠십육 세에 돌아가셨어요.
아,
그래가지고 좀 일찍 돌아가셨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제 수명을 얼마큼 될까 항상 제가 궁금해요. 왜냐하면 제 체질이 아버지하고 비슷해가지고.
아, 음, 팔십 대 중반 전에 한번 살짝 위기가 오는데 그것만 잘 넘어가면 팔십 대 중반 이후에 예, 사망합니다. 그래서 에, 요 평균치까지 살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첫 고비가 칠십 대 중반부터 팔십 대 중반까지 정말 내 아버지랑 비슷한 시기에 한번 나에게 잔잔한 위기가 와요. 근데 이 정도 위기는 내가 극복 가능해. 극복 가능하다. 그래서 에, 그때만 살짝 컨디션 조절 잘하면 팔십 대 중반 넘어가서 우리나라의 평균 수명을 내가 예, 이룰 수 있다. 이룰 수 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어요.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
네.